안녕하세요. 핑크팬더입니다. 오늘은 푸딩 만들기 이 편이에요. 자, 오늘 저번에 만들었던 푸딩을 이제 꺼내볼 건데요. 몰드로 만든 거는 옆에 그냥 살짝 하면은 쏙 빠져요. 여기는 반짝반짝한데 여기는 반짝반짝 안 해서 유광 바니쉬를 발라줘야 해요. 이 알약통에 만든 푸딩은 이렇게 꺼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가위로 잘라줘야 해요. 음, 겉에 테두리부터 자르고 안쪽에 열심히 꺼내줘야 돼요. 이거를 이렇게 껍질을 까주셔야 돼요. 알약틀이 엄청 단단해서 잘 안 뜯기기 때문에 이렇게 다 잘라주시고 쪽을 계속 손톱으로 이렇게 꾹꾹 누르셔야 이 정도예요. 팁이 아닐 수도 있지만 팁을 주자, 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손톱으로 계속 뜯다 보면 사이가 생기잖아요. 이거를 가위로 자르면서 하면 이렇게 옆으로 잘 뜯겨요. 드디어 푸딩이 떼어냈어요. 푸딩을 떼어냈어요. 와, 다시는 이런 알약틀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약틀을 만들고 이렇게 몰드를 만들어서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짠짠짠. 자, 이 아이는 유광 바니쉬를 발라줄게요. 유광 바니쉬. 유광 바니쉬 바른 곳에 손이 닿으면 이렇게 끈적끈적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발라주세요. 완성! 얘는 유광 바니쉬 안 발라도 반짝반짝해요. 짠! 유광 바니쉬 바른 것과 안 바른 거의 차이. 죄송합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, 지금까지 핑크팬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 뿅! 그 전에 좋아요, 구독 눌러주긴 필수! 안녕! 뿅!